긴급상황! 긴급상황! 빨리 빨리! 제가 군대 때 통신병이었는데 전쟁 나면 너가 가장 먼저 죽을 거라고. 다들 점심 드세요. 저희 포켓볼 <laughs> 마스터. 가위바위보 가위보 가위보. 과연 포켓볼 마스터 미스터 파괴 실력은 어떨지. 저는 갑니다. <laughs> 너무 아쉬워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고종조입니다. 오늘은 대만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공항으로 가기 전에 근처에 실제 사용하던 배를 박물관처럼 만들어 놓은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를 들렸다가 가보려고 해요. 신기하죠? 원래는 치메이 박물관에 가려고 했는데 제가 늦잠을 잤어요. <laughs> 치메이 박물관에 갔다가 공항으로 가면은 시간이 좀 촉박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근처에 있는 걸 이렇게 보고, 만약에 치메이 박물관이 궁금하시다 그러면 이제 유튜브에 검색해보세요. 잘 예쁘게 이렇게 설명해 주실 거예요. 청설모 짱 많은데? 야, 너 방구 끼지? 방구 끼고 있어, 청설모. 날 사냥하려고 하는 건가? 날 사냥하려나 봐, 친구들이. 이렇게 청설모와 놀다 보면 도착을 합니다. 와우. 오프닝 아워 9시부터 그렇다고 합니다. 타이난 시티즌 뭐 이런 거 아니니까 우리는 100엔을 내면 되겠죠? 차량 출입 금지겠지? 차라고 써져 있잖아, 그치? 군가 나오니까 군대 온 거 같네. 별의 름름한 하늘. 你好. 야, 好.谢谢. 이것이 입구인가 봐. 도장을 찍는 컨텐츠도 있네요. 이걸 다 찍으면은 범블비? 건담이야? 범블비야? 1번이겠죠? 에이. 무슨 품? 기념품인가? 몰라, 가봐. 입구. 바닥 미끄럼. 뭐야 이거? 미니언즈다. 배가 이렇게 생겼구나. 배를 다 볼 수 있겠는걸? 자꾸 이 음악 들으니까 아침 점호 나가야 될 것 같아. 아침 점호 나가서 다 구보해야 될 것 같아. 이 트랜스포머는 왜 잡고 있는 거야? 뭐 단 뭐 이런 거 있죠? When worship 아, 뭔 얘기인지 알겠죠? 전쟁의 사나이 우리는 간다. 와, 대박이다. 빵 하고 발사됩니다. 그 메탈 슬러그에 나오는 배 아니야?
저 보니까 래프트라는 게임 하고 싶다. 오, 이제 올라가나 보다. Ship bow. 계단이 굉장히 가파릅니다. 너무 멋있는데? 와, 작살이야. 바다에 특화된 로봇인가 봐. 미사일인가 봐요? 로봇 엉덩이. 야, 디테일이 좋다. Love in the moment of braving the wind the wave exhibition. 뭔 전시가 있나 봐요, 그쵸? 쉣. 저 위엔 또 뭐야? 선. 많이 해야 돼. 여기로 먼저 돌려. 살면서 언제 이런 배에 와보겠어. 이게 뭐 상황 전파실인가? 여긴 휴게실인가 보다. 여기서 쉬면 쉬는 느낌도 안 들겠다. 멀미 날 것 같아. 이런 책도 볼 수 있게 있어. 아, 이런 뜻이야. 여기는 너무 낮은 거 아니에요?
Stars. In 1977, the USS Sarsfield was struck from the U.S.
박물관. 핫 타이완.
Navy.
와, 이렇게 멋있어. 여기다. 이거다, 이거. 상황전파실이다, 상황전파실. 아니야? 이런 데 왔는데 컨셉샷 찍어야 되지 않겠어요? 죽었습니다. 손쓸 방도가 없었어요. 저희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마음의 준비. 이런 식으로 모스부호가 있어요. 단장, 단단, 단단츠, 쯔단, 쯔단 뭐 있었는데? Marry me 이러고 있네. 제가 뭘 치는지 봐봐요. 정답은 러브. 긴급상황! 긴급상황! 빨리 빨리! 죄송합니다. 근데 이런 거 다 만질 수 있게 해놨네. 신기하다. 이게 박물관이지. 다 만지지 마세요 약간 이런 것보다 만져야지. 약간 멀탱 같은 건가 보다. 미사일 푸추추추추추 하고 나. 대박. 와, 큰일 났습니다. 전방에 괴물이 나타났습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다들 마음 단단히 먹도록 가자. 출력 최대로.
오, 칭칭. 제군들 수고했네. 덕분에 우린 이길 수 있었어. 고생 많았네. 이렇게 레이더도 있고 이 배의 속도인가 봐. 제가 슉 잡아당기면 안 돼서 뭐 묶어놓은 것 같아요. 헉, 전화기도 있어. 알랄랄랄랄라 알랄랄랄랄라. 아, 전화 안 되네. 근데 이렇게 만질 수 있게 해줘서 너무 좋다. 이건 나침반인가 봐, 그쵸? 전화 같은 거 탁 열어서 칙칙칙. 이거 만진 거 너무 재밌다. 망했네. 아무것도 안 찍었는데 넘버 4래요. <laughs> 너 너무 재밌게 놀았니? 그래서 아 얘기하면 이게 이걸 타고 들어와서 타고 들어오면서 절로 이렇게 나오나 봐. 여기서 아 하고 얘기하면 이렇게 딱 통하고 통하고 해가지고 또 절로 나오는 거지. 역시 예로부터 전투에서는 통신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군대 때 통신병이었는데 전쟁 나면 너가 가장 먼저 죽을 거라고. 경사가 굉장히 가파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오, 레이더. 헉! 상황 전파실인가? 카페인가 여기? 여기에서는 깃발 들고서는 하는 건가 보다. 한번 해볼까? 조, 에, 종, 조. 고고종조. 아 힘들다. 땀난다. 야, 그래서 또 사람들이 오는데? 굉장히 진짜 조심해야 돼, 조심. 사람들 많아졌어. 거기보다 저기가 더 재밌는데. 어? Ship bell이래. Ship bell 해도 되는 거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낫겠죠? 다들 점심 드세요. 점심 드세요. 오늘 점심은 코다리 강정의 해물비빔 소스입니다. 로켓 런처래. 와, 로켓 런처다. 와, 대박이네. 여기서 여기 또 올라가? 아니 4,000원에 이런, 뭐야? 쉣. 여기 엄청 더워요. 와. 이런 거에서 이제 칙칙. 밖에 뭐가 보일까? 와, 진짜 덥다. 행정반 전달. 행정반 전달. 행정반 전달. 오늘 아침 야외 점호입니다. 비 와도 그냥 밖에 나와서 연병장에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비 오는데 야외 점호하는 사람은 진짜 나쁜 나쁜 사람이야. Navy food, Navy curry. 해군들은 커리도 먹고 과일도 먹고 dry meat? 육포를 먹는 건가? 누들도 먹고. 이게 뭐야? 통조림이네? 군용식품인가봐. 여기 애기들 데리고 오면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호끼가 있고 도장이 있어요. <laughs> 타이어는 왜 있는 거야? 날아가지 말라는 게 아닐까? 아, 이게 뭐야? 그냥 카페 같은 건가 보다. 여기 헬기가 푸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하고 딱 헬기가 착륙하면 이제 필승! 안녕하십니까? 식사하셨습니까? 뭐 이러면서 이제 대화 나누는 거죠. 아, 저 멋있다. 어이, 저 뭐야? 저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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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짱커. 아, 트랜스포머랑 건담하고 합쳤는데요? 다 봤습니다. 재밌었다. 4,000원의 행복이었다. 아, 반대네. 아! 현재 위치. 그냥 모주나만 봐볼까 한번? 안 받아도 되긴 하는데 큰 기대를 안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볼거리가 굉장히 많았어요. 무엇보다 배에 있는 것들을 직접 이렇게 만져볼 수 있고 다 구석구석 가볼 수 있었다는 게 진짜 큰 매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Official 기념품 샵. 뭐야 이거 스폰지밥 비키니 시티 그거 아니야? 니, <laughs> 예. 야, what present? 아, 야, 씨. 아, <laughs>
Thank you，谢谢。
谢谢. 알지? 아, 예, 2번, 3번 안 찍었는데 보시더니 웃으시더라고요. 하긴 다른 거 다 찍었는데 2번, 3번만 왜 못 봤지 나는? 근데 이걸 다 하면은 이렇게 예쁜 엽서를 줍니다. Trade stamp를 찍고 가래. 야, 선물 못 받으면 어떡하지 했는데 선물 받았다. 예헤. 앞에는 미니언들이 있어요. 길 이쁜데요? 새소리가 엄청 특이한데 너무 잘 어울린다. 지금 봤는데 의자 아래 USB 충전기가 있네. 잘했어, 안녕. 잘했어, 타이난. 나는 간다. 터미널. T-way A12부터 15. 지금 한 30분 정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2시간 전부터 체크인을 하는 것 같은데 일찍 와야죠. 치메이 박물관 갔다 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하고서는 1시간만 있다가 바로 이제 탑승을 할 것 같은데요. 체크인 끝! 좀 앞좌석이긴 한데 복도 자리로 받았어요. 제가 좀 늦게 와서 좋은 자리를 뭐 잡을 수 없었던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30분 전까지 이제 탑승하러 가라고 합니다. 공항에 뭐 있나만 이렇게 살짝 간단하게 보고서는 갑시다. 타이난 food, beef noodle, 커피, light meal, 뭔가 중국 음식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Express, 이건 뭐 짐 보내는 건가 보다. 여기 gift shop. 이곳에는 은행이 있네요. 한층 내려가면은 스타벅스랑 패밀리마트도 있고. 저는 빨리 출국 심사를 받읍시다. 사람들 차기 전에. 출국 심사 끝. 좀 짧게 걸렸어요. 사람이 좀 많아서 걱정을 하긴 했는데 금방 끝났고 게이트로 통하는 길이 굉장히 예쁩니다. 안녕.
그래서 제가 대만에서 많이 먹었나 봐. 나 다시 또 턱이 사라졌는데? 술 여기에서 엄청 유명한 게 있다 그랬거든요. 카발라를 사래요. 카발라. 16만 원이네. 이게 그렇게 맛있는 술이래요. 탑승구까지 안전하게 도착을 했습니다. 아버지 선물이에요. <laughs> 이렇게 대만 여행이 끝났는데 굉장히 친절하고 볼 것도 많고 날씨가 조금 도와줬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여행이었습니다. 한국에 가서 다시 열심히 살고 다른 나라로 여행 떠날 준비를 해야겠죠. 네, 대만 여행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띵! 안녕.